我这儿可都是稀罕玩意儿，要不是你来，我还不卖呢。这么多好玩意儿，一个都看不上啊！
手足相子，你帮我除去同僚，我王执迷不悟，需找到
三王子，我们现在这副样。
我王凤属曾有国人游历，可那西天。我王凤属曾有国人，可那西天。
如老夫所算，来者不善。
都没得逃。
都没了。怎么是你？
这佛国的佛在何处？三王子又在哪里？
我无望，活着又有何用？
뭐야 이거? 제 번역도 안 돼 있어 이름이.
내가 요전에 그 태자 옆에서 무기를 못 뽑은 거 있잖아요. 그게 역시 내 착각이 아니었어. 거기서 이제 잿불을 먹는 건데 변신 중에 하나. 그거를 그때 못 먹으면 다른 방법이 있다고 봐갖고 그거를 한번 이렇게 쏙 한번 먹으러 왔거든요? 거기 보면은 저게 둘이었잖아요. 그 안에 숨어있는 게 둘이었잖아요. 걔네들도 결국은 그 머리 둘 달린 그거였던 거야. 모습이 안 보인다 싶더라니. 걔네들이 여기 있던 그 태자를 찾으러 왔는데, 걔가 셋째 왕자거든. 걔를 찾으러 왔는데 보니까 얘가 이름이 지금 번역이 안 돼 있네. <laughs> 뭐야 이게. 뭐 어쨌거나 잡아야지 뭐. 얘를 잡으면은 그 잿불 변신이 된대요. 그 칼 뽑아서. 아니, 역시 내 기억이 틀린 게 아니었어. 그러니까 위에서 묘음을 하고 묘음을 잡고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와서 얘가 연안이었던가? 문 열리는 애 연안? 연안이구나. 걔를 잡고 바로 태자를 만나러, 그러니까 4개 모으기 전에 태자를 만나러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중간에. 그래야지 거기에 있나봐. 4개를 다 모아서 가지고 가면은 태자가 그 태자 옆에 그게 없고. 아이씨, 스피커로 하니까 <laughs> 소리 너무 들어간다. 마이크 꺼야지.
三皇子，救救我党！
没有杀国。
그러니까 그 안에 갇혀있던 게 얘인 거야. 정예병이라더니 지도 정예병이었구만. 잿불. 원래는 분명히, 역시 내 착각이 아니었어. 분명히 태자 옆에서 이 칼을 이렇게 뽑는 거였단 말이야. 분명히 태자 옆에 누워 있었는데 이놈은 어디 있다가, 아, 저기 있구나. 되나? 안 되는군. 정풍주를 쓰면은 될 것 같은데. 아이씨, 진짜 짜증나게 못 피해. 아우, 아우, 얘 떨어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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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라.
아, 선빵을 매길 수가 없어요. 여기였거든 원래 태자가. 태자도 사라졌네. 그럼 태자 얘는 어디 간 거지? 여기가 출발점. 여기가 그 셋째 왕자가 있던 곳, 소장태자가 있던 곳. 그러면 황풍령 어딘가에 제가 있을 법도 하거든요. 황풍령에서 걔가 있을 법한 곳. 걔가 있을 법한 곳이라면 첫째 왕자랑 싸운 곳? 와호사? 고향에 간다 그랬으니까 이 근처 어딘가 있을 것 같거든요. 방금 전 그 오두막 거기로 한번 가볼까 일단? 여기에는 뭐 당연히 없을 거고, 이제 여기엔 아무도 없죠? 걔네들이 있었는데 내가 저기에 갔으니까.
果如老夫所算，来者不善。
그러면 여기 어디에도 없고, 당연히 없겠지. 당연히 없지. 고향에 돌아간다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에 있을 법도 하거든요.
新大业，当杀！
여기에는 없고. 혹시나 이 안에? 없고. 걔가 있을 법한 곳이 어디 있지? <laughs> 있을 법한 곳이 뭔가 어딘가에 있을 법도 하거든요? 어딘가에? 아이, 어딘가 있을 법도 한데 여기도 애매하고. 역시 와호사? 와호사 아니면 뭐 정풍진.
여기에 이제 술구가 이거 하고 있고, 황풍대성이랑 싸운 곳이나 아니면 원수성 아저씨가 있던 곳, 황풍대성이랑 싸운 자리 없죠? 원수성 아저씨가 있던 곳. 원수성 아저씨가 있던 곳. 여기가 아니면 침석평. 여기가 아니면 침석평에 그 누런 도포지주 있잖아요. 걔가 있던 거기? 여기.
뭐 이 정도가 아니면 뭐 집히는 데가 없어. 걔가 있을 만한 곳으로. 여기 정도가 아니면 뭐 걔가 뭐 정풍장 쪽에 있을래나? 걔가 정풍장 쪽에 있을 이유는 없어 보이고요. 여기가 제일 유력한 것 같은데, 있다면. 근데 뭐 애당초 있을지 아닐지도 모르고 한번 찾아보는 거니까. 여기에도 없고. 없네. 없나 보네. 없나 보네. 없나 봅니다. 아니면 뭐 다른 데 있는 거겠지만 굳이 걔를 찾을 필요까지는 없으니까요. 끝. 끝, 끝, 끝.